안녕하세요. 교정을 담당하고 있는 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앞니 사이의 빈 틈을 주소로 저희 병원에 내원하신 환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동양권에서는 앞니 사이 틈을 보기 달아난다고 싫어하죠. 미국의 흑인들은 앞니 사이 틈을 크게 신경 쓰지 않지만요. 이분의 주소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한번 검사를 했는데 앞니 사이 틈도 있었지만은 교합을 했을 때 어금니 쪽 교합은 양호했지만은 앞니 쪽이 과도하게 물리는 과개교합도 동반을 하고 있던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교정치료를 통해서 앞니 사이의 빈 공간 해결, 그리고 앞니 과개교합을 동시에 해결한 케이스입니다. 앞니 사이의 공간, 영어로 diastema라 그러는데요. 앞니 사이가 벌어져서 복이 새는 것 같아요. 해결해 주세요 하고 오셨어요. 이분은 보시다시피 위에 첫째 앞니 사이 공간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고, 여기를 그냥 단순하게 레진 등 같은 걸로 치료하기는 어려웠던 게 좌우의 배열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교정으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물었을 때 과개 교합이죠. 위아랫니가 너무 깊게 물려서 정면 보셨을 때는 윗니가 아랫니를 거의 다 덮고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공간의 원인은 이 오른쪽 앞니가 심하게 회전이 돼 있어서 쪽으로 도망가 있는 양상이죠. 그래서 앞니 사이 틈이 많았던 거고, 아래는 틈은 없었고요. 과개교합은 이렇게 어금니끼리 물었을 때 어금니 쪽은 위아래 겹침 정도가 정상이었는데 앞니 쪽은 위아래 앞니 겹침이 너무 과도하죠. 쭉 보시면은 어금니에 비해서 위에 첫째 앞니, 둘째 앞니가 많이 내려와 있고 아래 앞니는 과도하게 솟아 있고요. 웃었을 때 이렇게 틈이 좀 과하게 보이는 게 보기 싫어서 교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측면 보시면은 입술 모양은 양호했고요. 엑스레이 보시면은 이렇게 아랫니 끝이 윗니 거의 뿌리 쪽을 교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치료 계획은 당연히 발치를 하지 않고 과도하게 솟구쳐 있는 위아래 앞니를 다시 원 위치로 복구시켜주는 방법으로 치료하기로 했습니다. 교정 후에 보시면은 이렇게 회전돼서 밑으로 내려와 있던 치아를 원위치로 복구를 시켜서 앞니 사이 틈을 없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잘 위치가 좌측과 우측 첫째 앞니 위치가 동일하게 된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다시 그 전 위치로 도망가지 않게끔 와이어로 고정을 시킨 모습이고요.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측면 봤을 때 교합이 치료 전에는 위아래 앞니가 과도하게 깊게 물렸던 것이 지금은 올바른 수직 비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웃을 때 모습, 그 전에 보시면은 이렇게 앞니 사이 틈이 많았던 게 이제 정상적인 관계로 돌아왔고요. 입 모양은 발치를 안 했기 때문에 비슷한 모습입니다. 엑스레이 보시면은 치료 전 모습에서는 위아래 앞니가 너무 깊게 물렸는데 지금은 양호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치료 전과 후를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치료 전 좌측 모습 보시면은 오른쪽 앞니가 경사가 져 있고 회전이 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첫째 앞니 사이에 공간이 2mm가량 존재했었는데 교정력으로 오른쪽 앞니를 원위치로 복귀를 시켜서 사이 틈을 없앴고요. 이랬던 회전된 치아를 정상적인 위치로 역회전을 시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 회전을 시켰고요. 아랫니는 원래 삐뚤거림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변화는 크지 않고요. 자, 제일 차이 크게 나는 게 치료 전에 과개교합. 자, 윗니가 아랫니를 덮어서 아래 치아가 아예 보이지가 않았죠. 이랬던 모습이 이제는 아랫니가 많이 노출이 됐고 정상적인 수직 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좌측에서 봐서도 교합도 다시 돌아가면은 우측은 어금니 교합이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윗니가 아랫니 사이에 잘 물리고 있는데 좌측은 톱니바퀴 관계가 아니었죠. 꼭지점끼리 물리고 있어서 교합이 이렇게 떠 있었어요. 이것도 이제 올바른 관계로 돌아와서 교합이 더 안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아래 깊게 물리던 것도 지금은 얕아졌죠. 아랫니가 다 보이고. 자, 치료 전 스마일 모습은 이렇게 틈이 많았었는데 이제 빈틈은 다 해결이 됐고요. 물론 발치를 할 필요가 없었던 케이스였기 때문에 입술의 프로파일은 전과 후는 동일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엑스레이 보시면은 이렇게 솟구쳐 있던 위의 앞니가 올바르게 위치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ephalo 보시면은 이렇게 앞니가 깊게 물리던 것이 얕게 다시 재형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은 이렇게 해서 비발치로서 본인의 주소였던 앞니 사이의 빈틈 그리고 과개교합을 무난하게 해결할 수 있었던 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